스포츠 한국 노진주 기자. 역사의 길이 남을 경자년의 마지막 주다. 유례없는 바이러스로 세계가 마비됐고 스포츠계도 예외는 아니었다. 다행인 건 늦게나마 공은 굴러갔다. 더 나아가 선수들이 빼어난 활약으로 팬들을 위로했다. 특히 해외에서 코리안 파워가 뿜어져 나왔다. 2020년이 다 가기 전에 영광적인 순간들을 되짚어보자. 손흥민을 빼고 올해를 논할 수 없다. 올 시즌 월드클래스 반열에 제대로 올랐기 때문이다. 지난 9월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EPL가 개막하자마자 한 경기에서 4골을 몰아치며 축구계를 들썩이게 만들었다. 기록 경신은 덤이었다. 유럽 무대에서 통산 98골을 터뜨렸던 한국 축구 아버지 차범근을 넘어섰다. 기분 좋은 소식은 끝이 없었다. 손흥민은 지난 10월 EPL이 선정한 이달의 선수로 등극한 데 이어 최근 3개월 연속 이달의 골을 독식했다. 활용점정까지 찍었다. 1년간 전 세계를 통틀어 가장 멋진 골을 선정해주는 푸스카스상을 한국인 최초로 받았다. 아시아로 범위를 넓혀도 두 번째다. 지난해 12월 번리와의 리그전에 나선 손흥민은 토트넘 진영부터 공을 잡아 총 71.4m를 전력으로 질주, 무려 6명을 제친 뒤 득점에 성공했다. 이 골은 독보적이었다. 최종 3인에 오른 루이스 수아레스의 절묘한 힐킥도, 히오르히안 데 아라스카에타의 바이시클 골도 경쟁이 되지 못했다. 제대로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내고 있는 손흥민은 벌써 리그에서 두 자릿수 득점을 올렸다. 득점왕 경쟁에도 힘을 얻고 있다. 그토록 열망하던 리그 우승도 올해 적기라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다. 옆나라 해외파 선수들은 아쉬운 시즌을 보냈다. 주전 경쟁에서 밀린 이강인 발렌시아 응 이적설이 꼬리표처럼 따라다니고 설상가상으로 코로나19 양성 판정까지 받으며 힘겨운 시간을 보냈다. 바이러스에서 완치됐지만 팀 내 입지가 불안한 건 현재 진행형이다. 독일과 벨기에에서 뛰고 있는 황희찬 라이프치히와 이승우 신트트라위던도 마찬가지다. 프랑스에 있는 황의조 보르도도 시즌 초반 잠깐 하락세를 보였지만 12월 들어 늦은 첫 골을 신고하며 반등을 알렸다. 정우영, 권창훈 이상 프라이부르크, 이재성 홀슈타인 킬 등도 교체와 풀타임을 오가며 자신의 입지를 다졌다. 2020년 코로나19로 인해 세계가 시름했다. 종식을 희망했지만 완전한 빛은 보지 못했다. 선수들로부터 들려오는 희소식이 한 줄기 빛과